쇼핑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아 또 여기 익숙한 곳에 왔네. 가끔 이제 가는 곳이 있으니까.
사모님 생신이셨잖아요, 얼마 전에.
음, 음. 어, 이번에 한번 만회해볼까 그럼?
아, 만회하셔야 될 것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로 해줄까?
같아요. 가실까요?
어, 털어 들어가자. 오케이. 천천히 가더라도
네, 정확할 때 그게 제가 생각하는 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빨리, 빨리 씻고 나오세요.
죽을 것 같아.
대표님 운동하셨는데 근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음. 하, 운동하고 힘들다. 쇼핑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쇼핑 전에 그래도 배고픈데 뭐 거, 거하게 먹긴 그렇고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 먹을까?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끔 이제 가는 곳이 있으니까 같이 가서 먹자.
서브웨이 가끔 오시나 봐요.
서브웨이? 가끔 가지. 다 가끔 가는 거 아니야? 가끔 가서 먹을 것 같아요. 아, 또 여기 익숙한 곳에 왔네. <laughs>
어떤 거 드실 거예요, 대표님?
저는 전에는 그 안창살 뭐 감싸게 모델을 이렇게 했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창살인가요? 특유의 향이 굉장히 딱 은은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가끔 가서 먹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 토시살로 만든 샌드위치가 나왔다고 그래서 토시비프 썹픽으로 하겠습니다. 뭐 이미 아실 수 있지만 토시살이라는 건 이제 안창 그 뒤쪽에 좀 굵은 횡격막 같은 거 있어. 굉장히 육즙의 그 향이 되게 좋고 어, 또 진한 그 고기 향이 또 있는 부분이어서 나름 되게 기대가 되네. 그러니까 어떻게 또 이 부분을 썼는지 모르겠어. 전에도 안창도 좀 그 놀랐는데 이거는 조금 더 소에서 적게 나오는 부분이어가지고 어, 되게 기대가 돼.
저희도 회사에서 서브웨이 진짜 많이 먹어요, 편집할 때.
나도 가끔 먹는다고 했잖아. 저번 주에 우리 모수에서 직원들도 다 점심으로 서브웨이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고, 맨날 이렇게 막 밥에다 국에다가 너무 좋지만 늘 우리는 샐러드, 뭐 탄수화물, 고기, 뭐 이런 뭐 단백질도 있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또 영양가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샌드위치도 간단하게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어, 가끔 이게 이런 게 땡길 때가 있어. 어, 썹픽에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네. Sweet onion. 좀 전에 들어간 건 마요네즈인가요? 아, ranch였어요. 맛있는 건 다 들어가네. <laughs> 저는 화이트 초코 마카다미아는 됩니다, 우선.
음료는 혹시
다이어트 코크?
아, 네네.
네. 운동하고 왔는데 또. 오케이. 와. 맛있게 먹자. 아. 아. 후.
운동하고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운동하고 오셨는데.
아, 전에 서브웨이 광고할 때는 엄청 했는데 이게 또. 오케이. 아. 어, 썹픽 하니까 뭐가 푸짐하네 이거. 토시살 샌드위치, 토시 beef and mushroom, 그리고 머쉬룸. 전부 다 기대가 돼. 근데 우선 지금 이 토시살 샌드위치 먼저 먹어보고, 토시살은 다른 소고기에 비해서 이 마블링이 적어. 어, 식감도 되게 좋아. 그리고 쫄깃한 식감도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먹을 수 있어.
어때요, 속이?
되게 푸짐해.
오. 뭐.
음. 속을 보면은 건성건성 만든 샌드위치가 아니고 썹픽을 하니까 제대로 주시네 이거를. 뭔가 샐러드 같으면서도 고기 양도 되게 좋고 식감도 되게 좋고 맛도 좋고, 소스를 아까 그 ranch랑 뭐 sweet onion 그런 소스를 주셨는데 그 조화롭 굉장히 조화롭고, 내가 늘 말하는 것 같아 이것도. 그 소고기를 먹을 때는 나는 다른 것보다 육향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토시살이 특히 유난히 좀 어, 그런 게 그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나같이 그런 육향이나 소의 맛을 되게 좋아하는 분들은 이 샌드위치를 좀 즐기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 음.
머쉬룸이랑 너 토시 비프 나는 먹자. 너도 먹어.
네.
응, 응, 응.
오. 저희도 이번에 이제 편집실 가면 다들 같이 먹어야겠어요.
가끔 먹어.
어.
응.
<laughs> 근데 오늘 셰프님, 저희 뭐, 뭐 사실 거예요?
응, 응.
쇼핑하신다고 부르셨잖아요.
나는
생각한 게 있으세요?
아니 없어.
아.
근데
사모님 생신이셨잖아요, 얼마 전에.
음, 음. 네. 생일인데 바빠가지고. 음. 저녁은 같이 먹었어. 네.
음.
근데 늘 저녁을 먹어도 가정이 있고 애들이 있는 집안들을 알 거야. 와이프 생일이지만 밥 먹으러 가도 애들을 위해서 또 밥 먹어 우리는. 음. 그래서 뭐 운동하는 거 찍자고 부른 것보다 뭔가 좀 모르겠어. 의미 있는 또 선물을 살 수 있을까 해서 그냥 백화점이나 같이 한번 가서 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음.
괜찮겠지?
네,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그럼 오늘 사모님 깜짝 선물이네요.
깜짝 선물이야. 몰라 지금.
음.
내가 나와 있는 것, 나와 있는 것도 몰라.
아, 사모님 진짜 좋아하시겠다.
뭐냐에 따라 다르겠지? 뭔가 의미 있는 거를 좀 해주고 싶은데 한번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음. 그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를 해줄까?
<laughs>
<laughs> G클래스가 이제 지나가면서 와이프가 나 저 차 타보고 싶어. 나중에 뭐 돈 많이 벌면은 저 차 타자. 나도 근데
셰프님, 뭐, 혹시 뭐 사모님이 그동안 뭐 아쉬워하시거나 뭐 이런 거 없으신가요?
음. 음. 아쉬운 거 많지.
<laughs>
한숨부터 나올걸?
음.
하, 안성재. 지금은 되게 뭐 막 번듯해 보이고 하지만 순탄치 않은 길을 오면서 사실 결혼했을 때 당시에 가장 음, 좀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뭐 그 후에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어, 뭐 삶이라는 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고. 근데 그때는 돈이 없는 것도 있었지만 일을 안 하면은 하루라도 빠지면 생계를 못 이어나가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은 돌이켜보고서는 뭐 이럴 수도 있었지 않느냐 저럴 수도 있다 하지만, 하지만 현실에 딱 그 순간에 있을 때는 사실 이게 다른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 여유, 여유가 없어 사실. 근데 그거를 이해해주고 와이프도 여유가 없음을 함께 동참해주면서 신혼여행 못 갔는데 아직까지도 엄청 뭐라 하고 있고.
어, 그건 진짜 서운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야 근데 그 후에 전 세계를 다 돌아 그치만 이제 그런 어쨌든 여자의 마음이 또 그런 것 같더라고. 어쨌든 신혼여행은 내가 시간을 되돌아, 되돌아가서 뭐 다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근데 이, 이제 신혼 얘기하다 보니까 결혼하면 결혼 반지를 하잖아. 결혼 반지를 당연히 했지. 돈이 없어도 결혼 반지는 해야지. 나가서 꽃이라도 꺾어서 해야 되잖아. 막 멋진 샵에서 하고 싶었지만 코스트코에서도 되게 그냥 괜찮았어. 내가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서 코스트코에서 반지를 했어. 같이. 내가 반지를 끼는 거를 좀 익숙지 않다 보니까 변명이야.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일했기 때문에 결혼 다, 바로 다음 날부터 한 일주일 지났나? 근데 빼놓고서는 손 씻다가 어떻게 하다 그냥 쳤어 그거를. 쳤는데 그게 통통 튀더니 떼굴떼굴 구르더니 하수구 속으로 빠지는 거야.
어,
깜짝 놀랐지 내가. 와 이거 큰일 났다 하고 하는데 그래서 막 하수구 막 업체 불러가지고 어떻게 안 되나 막 하고 했는데 이게 좀 오래된 건물이었어가지고 한번 빠지면 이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한, 한, 한 달은 잘 숨겼던 것 같아. 몰래. 하, 안성재. 어떻게 말을 해 내가 그거를.
와. 아, 그죠?
결혼하고서는 신혼여행도 못 가고 막 엄청 쪼달리고 있고 뭐, 뭐 그런 상황에서 반지까지 잃어버렸다 하기가.
맞아요.
Anyways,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후에 알아버린 거야.
어,
근데 나는 와이프가 화를 낼 줄 알았는데 화가 아니고 약간 그냥 되게 슬퍼하더라고. 그냥 서운해하더라고.
어,
그래서 다른 반지를 하나 살까 막 하다가 또 돈을 드릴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하다 보니까 벌써 십삼 년이 지났네.
어. 아니,
어, 그래서 나는 반지를 하지 않고 어, 없었어.
아예 없으신 거예요?
그, 그 후로는. 근데 나도 이제 빼고서 하니까 이제 와이프도 그냥 뭐 액세서리만 이제 하고 안 하고 있으니까 어쩌면은 뭐 커플링 같은 거? 그런 건, 그런 건 어떨까?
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사실 늘 나도 마음에 미안한 마음이 있는 거지.
음,
그런 조금 아 그냥 그때 내가 그걸 떨어뜨리지 않았으면 아직까지 있는 거야 그게. 아 그때 내가 떨어뜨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어, 이번에 한번 만회해볼까 그럼?
아,
예쁜 걸로 내가 한번 골라볼게.
알겠습니다.
사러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와이프 선물인데 제가 결혼하고 결혼 반지를 제가 잃어버렸었어요.
네.
커플링을 다시 한 적이 없어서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저도 같이 하고.
음, 몇 가지 가져와 봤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트리니티랑 러브예요. 그래서 트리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 색깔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 사랑, 우정, 이제 믿음이라고 해서 어, 결혼 반지, 뭐 우정 반지, 가족 반지로 하시기 의미가 굉장히 좋아요.
음. 음. 네. 어.
같은 라인이긴 한데 요거는 이제 밴드로 되어 있는 방돔 루이라는 디자인이에요.
네. 아, 방금.
그래서 굉장히 좀 심플하면서도 시- 클래식한 스타일이고요.
아.
네.
뭐 잘 모르지만 이게 제일, 예, 가장
네네. 이게 좀 클래식하면서도 심플하고, 네.
세 가지 색깔이 아까 사랑과 믿음과 그게 다 있다고 하시고 와이프도 그걸 더 좋아할 것 같고 좀 괜찮은데 이거요.
맞아요. 네네네. 네. 아, 괜찮으세요?
네, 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십삼 주년을 위해서 또 좀 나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려고 하는데 아, 와이프가 좋아해줬으면 좋겠네. 후기 영상 남겨줄게. 어. 자기가 우리 그 어, 결, 결혼한 지 십삼 주년이잖아.
뭐야, 왜 이래, 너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몰라 갑자기 뭐야 어 선물이 있어.
얘, 얘네 뭐야, 다 왜 이래?
결, 결혼 십삼 주년 선물인데 좋아할란가 모르겠네.
선물은 늘 좋지. 아, 근데 이렇게 거창하게 이래.
주고 <laughs>
거창한 어! <laughs> 물개 박수! 소리 질러! 자기야, 왜 그래?
뭐가?
자기 이렇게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날려, 나한테?
서프라이즈?
어.
일단 열어봐. 일단
둘 다 내 거야?
아니 둘 다 내 거 아니야. 하나 내 거야.
음, 뭔데?
그거는
음, 이건 남자 거네, 딱.
내가 자기 거 열어줄게. 엄마를 위해서
와우.
결혼 반지, 커플 반지인 거지.
야,
이거 아빠가
떨리고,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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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너무 예뻐요.
느껴줘야 돼.
엄마도 아빠 끼워줘. 자기야, 나 무릎 꿇고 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랑 십삼 년 만에 결혼 반지를 내가 골랐어.
자기가 몰랐어? 이것도?
응? 추천해 주셨지.